안녕하세요. 가지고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16년 등록한 현대 4.5톤 메가트럭 정품 덤프 트럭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개별화물 번호판이 같이 붙어있는 차량이고요. 2016년 제작을 했고 현대 4.5톤 덤프트럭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실내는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었고요. 일하는 차 치고는 엄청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었습니다. 실주행 86,000km를 주행을 했고요. 엔진 소리 상태가 이제 8만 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주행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차 이제 공회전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냥 실주행 키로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은 집게차나 뭐 장비차들 같은 경우에는 공회전이 많은데 덤프트럭은 공회전이 없다 보니 아무래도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우원에서 제작된 자동 덮개가 자동 덮개 덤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덤프 차량으로 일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게 자동 덮개가 있는 게 좋기 때문에 자동 덮개를 많이 선호하고 계시고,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서 지금까지 사용을 잘 하셨었습니다. 실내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하부 상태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타이어 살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아직 조금 더 쓰실만 하고요. 적재한 상태도 이렇게 철판 보강을 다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개별화물 덤프 번호는 일반 개별 개인 용달 개별 번호판과는 가격이 좀 더 다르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되고, 덤프 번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연식 상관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덤프에서 이제 카고 번호로 옮기기가 쉬운데 다시 덤프로 올려면 못 돌아오기 때문에 번호에 대한 좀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넘버값이 조금 더 비싸다는 점 참고하셔야 되고, 현재 지금 개별화물 번호판 가격은 2700에서 800 사이고, 이제 덤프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3000 중반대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용달 같은 경우에는 2800에서 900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용달 가격이 좀 더 비싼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고, 2.5톤 이상, 이제 1.6톤 이상 개별화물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개인 용달에 비해서 조금 더 번호가 저렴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운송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뭐 상의하실 거나 궁금한 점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위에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차량에 관련된 것들 다 나와 있으니까요. 편하게 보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